허공과 마음. 허공을 허공이라 하면 이미 참 허공이 아닙니다. 그것은 단지 허공이란 이름이요, 제가 만든 상념일 뿐입니다. 허공이 허공이 아닐 때라야 비로소 참다운 허공을 만납니다. 허공이 허공이 아닐 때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? 거기에 바로 순수한 바탕 마음이 있습니다. 허공이 이렇게 보여야 비로소 마음을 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. 도처에서 마음을 보기 시작하다 보면 온통 마음밖에 없습니다. 그 안에 나도, 너도, 그들도 환영의 이름으로 있는 것이므로 모든 형상들로부터 이름이 뚝 떨어질 때 비로소 참마음이 드러납니다.